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자, 우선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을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패밀리카로 딱 안성맞춤인 대형 세단 준비해 왔습니다. 뒷좌석 옵션들까지 풀 옵션이, 네, 풀 옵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대형 세단 올뉴 지팔공 삼 점 오 터보 사륜 차량 한번 준비해 왔습니다. 자, 이 올뉴 지팔공 삼 점 오 터보 엔진은 추가 적용이 되어 있어야 하죠. 전자 서스펜션까지 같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반자율 주행 가능한 옵션들과 popular 패키지, full 엘이디 헤드램프와 십구 인치 휠, 그 다음에 convenience 패키지 적용으로 고스트 클로징까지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반자율 주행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투까지 모두 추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부에서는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등 다양한 옵션들과 뒷좌석 옵션들까지 풀 옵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었습니다. 뒷좌석 듀얼 모니터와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일, 이가 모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서도 전동 시트와 통풍 시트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자, 이 차량은 이천이십이 년 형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십일 년 팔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으면서 실키로수 칠만 칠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아직까지 이 차량 신차 보증 시스템 넉넉하게 남아있죠. 전 차주분께서 신차 보증까지 다 받아 놓으셨고, 거기다가 각종 오일류까지 교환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기름만 넣고 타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요, 성능 올 양호에 완전 무사고의 스펙을 갖춘 차량이기 때문에 내외관 깨끗하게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블랙 바디에 크롬 주기까지 다 되어 있는 아주 섹시한 바디의 이 올뉴 지팔공 차량 제가 꼼꼼하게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차량 넘버 일구사 무에 삼구팔일 번 차량번호 외워두셨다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앞쪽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에 가능한 안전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레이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본넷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자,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아주 깔끔하죠. 자, 특이사항 없는 외관 상태들과, 자, 이 차량은 전 차주분께서 전체적으로 크롬 죽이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블랙 색상의 로고 아주 이쁘게 적용이 되어 있죠. 자, 그리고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으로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백화 현상 없는 모습들과 방향시등 또한 패밀리 룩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아주 고급스럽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십구 인치 휠이 이쁘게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블랙 색상으로 칠해 놓으셨기 때문에 아주 고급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블랙바디 색상 운전석 방향 쪽, 자, 상품화 상태 보여드리면은, 자, 굉장히 깨끗하게 잘 되어 있죠. 자, 상품화가 아주 이쁘게 잘 돼서 올라왔고요. 자, 뒤쪽 휠도 블랙 휠로 칠해 놓으셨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보다 조금 덜 남아있는 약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지팔공 후면부 디자인도 똑같이 패밀리 룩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두 줄의 리어 램프와 두 줄의 방향 아주 고급스럽게 잘 나오고 있고요. 뒤쪽에서도 레터링을 이렇게 블랙 로고 마감으로 해놓으셨기 때문에 한층 더 고급스럽고 스포티한 모습들까지 모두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자식 사륜 시스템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눈길길에서도 안전주행이 가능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그리고 버튼 한번 눌렀을 때는요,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으로 트렁크 공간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바닥 매트까지 깔아 놓으셔가지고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단부까지 다 보여드리는데, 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자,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해 드리겠습니다. 침수 차량이 시 백 퍼센트 환불이 되는 점 명시해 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 또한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합니다. 관리 상태가 좋고요. 우측 뒤쪽 휠도 자, 블랙 휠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실내 잠깐 보여드리면은, 자, 이 차량은 패밀리 세단으로도 적합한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뒷좌석 듀얼 모니터까지 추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뒷좌석 컴포트 투까지 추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서 통풍 시트와 전동 시트까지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시트 상태들 또한 아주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이 차량. 자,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해 드리겠습니다. 침수 차량 시 백 퍼센트 환불이 된 점 명시해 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짓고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는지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로고 모양으로 이쁘게 나오는 퍼들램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convenience 패키지가 추가가 됨으로써 살짝만 닫아도 자, 꽉 맞물리는 모습의 고스트 클로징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자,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사용감 좋은 모습들과 그 다음에 커버까지 씌워 놓으셔서 관리하셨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외관 상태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메모리 시트 버튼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은 에르고모션 시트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사용감이 그렇게 많지 않은 아주 관리 상태가 좋은 시트 상태들부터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 들어와서 이 삼 점 오 터보 육 기통 엔진 시동을 걸었을 때요. 자, 단번에 조용하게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보여드리면은 칠만 칠천이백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아직까지 이 차량 신차 보증 시스템 넉넉하게 남아있죠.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 먼저 도려되는 쪽까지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는데요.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들 보실 수 있고, 전 차주분께서 각종 오일류나 그 다음에 신차 보증 많이 받아놓으셨기 때문에 관리 상태가 정말 좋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커버 고급스럽게 씌워놓고 사용을 하셨네요. 자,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이 버튼에 대해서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자, 그리고 우측으로 가보시면은 모니터 안에 고급 옵션들 더 설명해 드리면은, 자, 전방 추돌 방지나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험 최대 칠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는 모습들과, 좀 더 좌측으로 다시 한번 가보시면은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auto stop off 버튼이나 그 다음에 ambient light 아주 고급스럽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popular 패키지 안에 같이 들어가는 하이테크 옵션까지 포함이 되어 있어서 전자 계기판 입맛에 맞게 변경해 보시면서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후측방 모니터 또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사각지대까지 확인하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에는 운전자 주의 보조 시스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좀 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게 되면은 에이치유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을 보시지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측으로 넘어와서 십사 점 오 인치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터치식으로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터치 패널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는 터치 패널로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우측으로 넘어가 보시면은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 이용이 가능한 차량인데요. 이 옵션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요. 내 차 위치 정보나 내 차 연료 잔량까지 핸드폰 안에서 확인할 수 있는 옵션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좌측으로 가보시면은 자, 일단 설정창이나 그 다음에 폰 프로젝션 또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육 세대부터는 무선으로 들어가 있죠. 자, 무선 그냥 핸드폰을 연결만 하셔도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맵이 이 디스플레이에 모두 연동이 되는 모습들과, 설정창 가셔서 차량창에서는 운전자 보조 시스템, 반자율주행 같은 옵션이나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안전, 주차 안전까지 이런 부분들도 자, 세세하게 변경해 보시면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active sound system이나 에이치유디 설정, 그 다음 ambient light도 여기서 변경해 보실 수 있는데요. 자, 굉장히 빠르게 접속을 보여주고 있고 밝기도 세기 때문에 지금은 자, 전 모델보다는 개선됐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색상 한번 변경을 해보면요. 자, 빠르게 보여주고 있는 색상들 지금 보실 수 있죠. 자, 입맛에 맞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는요, Around view 시스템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각도에 따라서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요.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으로 주차 보조까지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 내려와 보시면은 자, 터치 패널이나 이런 부분들도 자, 시인성 좋게 지금 나열이 되어 있는데요. 양쪽 삼 단 열선 시트, 삼 단 통풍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 핸들 이 단 열선, 에어컨 시스템이나 이런 거 다 체크했는데 굉장히 시원하고 따뜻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백 여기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좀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자, 다이얼식 기어 노브 옆에 드라이브 모드, around view 버튼, 감지기 버튼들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고 이 차량 키는 번갈아 가면서 이용하실 수 있는 키 두 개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도 옵션이 한 가지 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자, 이 버튼 한 번으로도 좁은 주차 공간에서도 이 스마트 키 하나로도 넣었다 뺐다 하시면서 주차 보조까지 안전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카본까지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자, 전면부 상태부터 전체적으로 흠집이나 까짐 크게 없이 관리 상태가 아주 깔끔한 모습들 설명 마무리 짓고 후면부 가서 나머지 옵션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뒷 도어 트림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들과 프라이비 수동 커튼, 자, 이렇게 기본 적용으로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모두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 도어 트림도 이런 커버까지 붙여서 관리를 하셨기 때문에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뒷좌석 시트 상태들도 자, 이렇게 줌해서 지금 보여드리는데 자, 관리 상태가 굉장히 깨끗하죠. 자, 특이사항 없는 모습들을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차량 뒷좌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밀리 세단으로서 아주 좋은 옵션답게 자, 양쪽에 듀얼 모니터 적용이 되어 있죠. 이렇게 터치식으로도 자, 이용이 가능합니다. 양쪽 다 작동이 잘 되고 있죠. 자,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 armrest에서 자, 파워 버튼이나 그 다음에 컴포트 패키지 원, 투가 여기에 모두 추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원만에 적용이 되어 있어는 열선 시트와 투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서 통풍 시트까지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디스플레이를 연동해서 이용할 수 있는 미니 컨트롤러와 그리고 리어 커튼 버튼, 전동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에 자, 에어컨 온도 조절 버튼 패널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walk-in 스위치로 앞쪽 의자를 밀고요.
제가 뒷의자를 전동 시트로 움직여 보면은 자, 등받이 각도들까지 조절이 되기 때문에 자, 편리하게 장거리 주행 시 유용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작동 상태도 꽤 훌륭하고요. 그 다음에 뒷좌석 암레스트에서 보여드리면은 자, 무선 충전 패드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핸드폰 얹어만 놓으셔도 충전이 되는 모습들까지 모두 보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옵션들이 굉장히 많이 적용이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위쪽으로 화장대 거울 양쪽도 자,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신차 보증 또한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고 전차주분 관리 상태가 돋보이는 관리 상태가 정말 좋은 이 지팔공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홍 팀장이 소개해드린 패밀리카로 딱 적합한 이 대형 세단 뒷좌석 옵션들까지 풀 옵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이 올뉴 지팔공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자, 삼 점 오 터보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으려면 추가 적용이 되어 있어야죠. 전자 서스펜션까지 같이 탑재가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안전사양이 포함된 popular 패키지와 full 엘이디 헤드램프, convenience 패키지 추가 적용으로 자, 그 다음에 고스트 클로징과 에르고 모션 시트까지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그리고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투까지 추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내부에서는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거기다가 뒷좌석 옵션들까지 풀 옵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여름철에 뒷좌석에서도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통풍 시트와 전동 시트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자, 이 차량은 이천이십이 년 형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십일 년 팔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으면서 실키로수 약 칠만 칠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아직까지 이 차량 신차 보증 시스템 넉넉하게 남아있죠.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 먼저 도래된 쪽까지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 교체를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는데요. 이 차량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정말 잘하셨습니다. 신차 보증까지 다 받아온 정비 내역서까지 제가 보유하고 있고요. 각종 오일류까지 다 교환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기름만 넣고 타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요. 성능 올 양호에 완전 무사고의 스펙 갖춘 차량이 성능을 갖춘 차량이기 때문에 내외관 깨끗하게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이 차량 신차가는 약 칠천칠백만 원에 신차가를 자랑하는 차량이었지만 현재 제가 판매하는 감가가 정말 많이 된 가성비가 정말 좋은 판매가는 사천백오십만 원, 사천백오십만 원에 이 올뉴 지팔공 차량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상단에 직통 번호로 전화하시면 이용 팀장이 직접 받는 번호입니다. 편하게 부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거기다 이 차량 출고 시 출고 서비스 다 해드릴 겁니다. 엔진오일과 항균 필터, 전차종 코일매트 서비스와 거기다 유리막 코팅 서비스까지 다 시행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전국 어디서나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서비스와 당연하게도 가능합니다. 그런 절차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 만들기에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